대한민국 떡볶이의 성지 신당동 떡볶이 타운을 아시나요? 서울 사는 사람, 아니 전국에 신당동 떡볶이 모르는 사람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서울에 수십 년을 살아도 신당동 떡볶이 골목을 안 가본 사람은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신당동 근처에도 안 가봤지만 누구보다 신당동 떡볶이에 대해 잘 알 수 있게 해드립니다. 신당동 떡볶이 거리는 한국 유일의 떡볶이 전문점 밀집 지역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 떡볶이 거리가 조성됐고요. 지도로 보면 대략 이런 느낌. 신당동 떡볶이 골목은 서울 미래유산으로 선정됐고요. 팔십 년대에는 떡볶이집에 멋쟁이 디제이 오빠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떡볶이는 조선시대 궁중 떡볶이부터 시작돼서 지금 우리가 아는 빨간 고추장 떡볶이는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당동 떡볶이집은 대부분 즉석 떡볶이를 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옛날 옛적 천구백오십삼 년엔 고추장만 넣어 떡볶이를 만들었지만 지금은 주연인 떡 외에 어묵, 쫄면, 라면, 튀김, 다양한 야채가 들어가는 등 단순 간식을 넘어 색다른 요리로 신당동 스타일의 떡볶이가 이 골목에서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신당동 스타일의 핵심, 고추장과 춘장을 십오 대 일 황금 비율로 섞는 게 특징인데요. 일반 떡볶이에 비해 맵지도 않고 춘장이 아시아인 입맛에 잘 맞으니까 일본인, 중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지금은 골목이 조용하잖아요. 사십 년 전 팔십 년대에는 뜨거운 청춘들이 모이는 힙한 동네였습니다. 오갈 데 없는 청춘들이 교복 입고 모여서 떡볶이도 먹고 미팅도 하고 멋쟁이 디제이가 틀어주는 신나는 음악을 즐겼죠. 옛날엔 빵집에서 미팅하고 떡볶이집에 디제이가 있었다고 하면 어린 친구들은 농담인 줄 알더라고요. 자, 그럼 디제이로 유명했던 떡볶이집에는 지금도 멋쟁이 디제이가 음악을 틀어주고 있을까요? 한눈에 긴 세월이 느껴지지만 깨끗하게 관리된 내부, 수많은 유명인들의 사인과 차림표 디자인도 옛날 그대로, 디제이가 사연과 함께 음악을 틀어주던 디제이 박스, 현재는 아쉽게도 운영하지 않습니다. 디제이에게 쪽지로 신청곡을 적어냈던 아련한 추억이 떠오릅니다. 이름부터 진한 이 가게는 짜장 떡볶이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팥을 직접 삶아 만든 통팥빙수도 사계절 내내 인기 있고요. 가게 이름들이 참 이뻐요. 우정이란 이름으로 오래 운영했다니 뭉클하네요. 또 특이하게 삼 대 천왕 닭발편에 출연했다고 합니다. 떡볶이보다 닭발이 더 잘 나가는 매운 국물 닭발로도 유명한 집. 사십구 년째 삼 대를 이어 영업 중인 곳. 오랜 전통에서 나오는 깊은 맛과 옛 분위기가 조화롭습니다. 이곳도 이 대째 이어져 오는 대형 떡볶이 가게고요. 이 골목 떡볶이집 중에선 가장 현대적인 느낌이 납니다. 매장도 커서 쾌적하게 식사할 수 있고요. 제가 갔을 땐 리모델링 공사가 한창이었습니다. 골목 입구에 위치한 원조 중의 원조, 즉석 떡볶이를 가장 먼저 만들어 팔기 시작한 집인데요. 며느리도 몰라! 할머님만의 비법 소스. 이젠 며느리도 안답니다.
내부는 수십 년 업력의 노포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분위기. 브라운관 시절 이미 사십오 년 업력으로 방송에 나왔었고요. 이 자료도 거진 이십 년 전 겁니다. 손님들은 대체로 중년층이 많았는데 그때 그 시절 추억의 맛이 그리워 찾는 게 아닐까요? 이 골목에서 떡볶이 가격은 다 비슷합니다. 이 인 세트에 만 오천 원. 세트기 때문에 각종 모둠사리가 들어갑니다. 깔끔한 열린 주방. 주문이 계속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기본 세팅을 딱딱 해두고 있고요. 특수 제작한 냄비의 포스가 떡볶이의 원조라고 하니까 조금 더 궁금해서 많이들 먹으러 와보는 것 같아요. 전국 어디에서 먹어도 맛이 똑같은 프랜차이즈 떡볶이도 좋지만 가게 하나하나 독특한 맛을 내는 신당동 떡볶이 골목에 와보시면 어떨까요?